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5장입니다. 에스더서 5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 5장 1절부터 5절 말씀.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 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에스더 4장 바로 전 장에서 에스더가 이제 왕 앞에 왕의 허락도 없는데 이 유다 민족을 전부 다 진멸하려고 하는 그러한 하만의 계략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또 그 일들을 들으면서 허락도 없이 나가게 되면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죽으면 죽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이 왕 앞에 나가겠으니 유다 백성들 모두가 함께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내용들의 이야기가 4장에 나왔습니다. 자, 그 내용과 이어지는 이번 5장은요, 왕의 허락 없이 왕 앞에 서는 그러한 에스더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고 그 속에서 에스더가 어떻게 왕 앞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또 이 모든 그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이 대응을 하려고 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 2절 말씀 보시면요. 1절 이렇게 시작하죠. 제3일에. 그러니까 이야기하고 금식한 끄트머리인 거죠. 제3일에. 3일 동안, 사흘 동안 금식하기를 요청했고 본인도 또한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던 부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 모습이 이제 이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금식한 지 사흘째 되는 날 지금 에스더는요, 왕후의 예복을 입고 지금 죽으면 죽겠다라는 그 다짐을 가지고 이 왕궁의 안뜰로 어전의 맞은편에 가서 서게 됩니다.
얼마나 떨렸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물론 좋은 일이 일어나서 반가운 마음으로 맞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가 가장 컸을 텐데, 한편에서는, 그 마음 한편에서는 왕이 만약에 심기가 불편하여서 이 왕후 에스더를 보고 만약에 규를 내밀지 않는다면 에스더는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마음들 속에 괜찮겠지? 아니야, 또 사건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런 많은 일들이, 많은 고민들이 아마 그 가운데 있었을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이 고민 중에 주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민이 있고 갈등이 있고 또 어떤 선택을 할까 하는 그러한 생각들 중에 지금 에스더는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것이 일어날지 모르는 막연한 미래 앞에 에스더는 그것 때문에 선택하지 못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그 용기를 가지고 발을 한번 내딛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나아갑니다. 2절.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1절과 2절은 어쩌면 이 에스더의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긴장이 되는 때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때 왕이 매우 사랑스러웠다라는 표현으로 이 모든 긴장감을 다 녹여트리는 그런 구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랑스럽기에 금규를, 지팡이처럼 생긴 그 규를 이제 그에게 내밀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더가 그것 때문에 이제 생명에 대한 위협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셈이 된 것이죠. 자, 이제는 그 다음입니다. 왕 앞에 나가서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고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며 나아갔던 이유에 대해서 지금 하나하나 모든 그림들을 단계적으로 밟아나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사흘 동안 전략을 짰을 겁니다. 그 사흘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살폈을 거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나갔더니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반갑게 맞이하는 그런 이 왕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요구가 뭐냐라고 하는 말을 들었으니까 이제 때는 이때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에스더가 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지금 에스더가 잔치를 준비했다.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그러니 왕과 하만이 함께 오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에스더의 부탁대로 지금 이러한 모든 일들을 들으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그렇습니다. 오늘 보십시오. 에스더는요, 지금 이 모든 위기를 극복해내고 또 이 하만의 관계를 정말 깨부수기 위해서 지금 먼저 잔치를 베푸는데 하만을 더없이 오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왕과 함께 왕에게 하만과 함께 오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매우 사랑스럽게 보였던 에스더가 이 청을 하고 있으니 왕이 어찌 그 요청에 대해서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급히 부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하만과 함께 지금 그 에스더가 베푼 준비한 잔치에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6절에 잔치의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 요청이 무엇이냐? 내가 들어주겠다라는 그런 왕의 지금 배려가 여기에 보입니다. 자, 그때 에스더는 준비했던 그 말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느헤미야가 바로 왕 앞에 나갈 때 모습과 참 맞닿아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8절입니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에스더는요, 먼저 잔치를 베풀어서 그가 잘 준비했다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한 번 더 이제 그 잔치에 기분이 좋으니까 왕이 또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에스더가 이제는 한 번 더 왕의 목전에서 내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니 왕이 좋게 여기시면 하만과 함께 잔치에 한 번 더 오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9절 보십시오. 그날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왕과 하만만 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에스더 왕후의 그 청에 대해서 어찌 왕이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그 말을 들은 하만은요, 네, 정말 날아갈 듯이, 뛸 듯이 기뻤고요. 날아갈 듯 같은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9절을 보십시오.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기쁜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자 9절 봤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기쁘게 즐거이 나오고 있는 사이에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기분 좋게 나왔는데 모르드개가 대궐 그 앞에 앉아서 자기에게 일어서서 인사하지도 않고 그리고 몸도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갑자기 잔치에서 좋았던 기분은 다 망쳐버린 것처럼 그렇게 매우 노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10절에 그런 모습들, 분을 정말 삭히면서 잘 삭혀지지도 않는 그 분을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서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게 되는 그런 하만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 하고 있습니까? 자, 11절 보았더니요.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지금 하만은요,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왕과 함께 잔치에 갔던 이야기를 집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쉽게 우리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나눌 때 어떤 모습입니까? 정말 그 일들이 기억에 많이 남을 때는 그 일들이 우리에게 인상 깊게 남았던 기쁨의 일이거나 아니면 그 일들이 너무나 슬픈 이야기거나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에 담을 만큼의 그런 이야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는 것처럼 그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자, 12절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만은요, 덧붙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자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오늘도 왔는데 내일도 청함을 받았다. 게다가 왕과 함께 청함을 받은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본인이 인정받은 느낌, 또 왕과 함께 갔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아니라 왕의 바로 자기가 2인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마 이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었을 것입니다. 초대받은 사람이 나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하만은요, 왕과 단둘이서만 왕후의 잔치에 초대받은 것으로 생각하고 지금 이 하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네, 너무나 기뻤을 겁니다. 그래서 아내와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일들을 하면서 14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3절에요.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껏 기분 좋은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나마 정말 자기에게 입장에서는 화가 났던 그 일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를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을 만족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4절에 이 그의 아내와 또 모든 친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 자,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오늘 보십시오. 이 일들을 이야기하니까 이제 50규빗 되는 그러한 나무를 세우고 그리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아라고 이야기를 해라. 그러니까 가서 준비된 걸로 사전에 기획한 그대로 모르드개를 또 유다 민족들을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계략을 지금 이 가운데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하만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즐거운 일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모든 일들, 우리는 이미 이 배경의 결과를 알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오늘 보시는 것처럼 그가 지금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늘 자신을 여겨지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의 인식과 판단에 지금 분노를 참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게다가 그 일들을 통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한 사람을 또 유다 민족을 다 죽이고자, 그래서 이 목적을 위해서 계략이나 또 이야기하는 것은 거짓을 할 때도 있는 것, 그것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정말 조서도 이 원래의 모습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꾸미는 그런 일들도 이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일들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바로 유다와 모르드개 또 이 에스더 왕후까지 다 풍전등화에 있는 그러한 일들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객관적 또는 그냥 들여다보면 이 모두가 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꼬이고 꼬인 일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만 입장에서는 너무나 좋은 일이죠. 너무나 자신에게 있어서 기분 좋은 일뿐만 아니라 다시금 권력을 잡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모든 일들은요, 다 꼬이고 꼬인 것처럼 계속 보입니다. 지금 나무를 구하에다가 뜰에다가 세워두는 일까지 지금 마쳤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어쩌면 이 하만이 이길 것 같은 일인데 지금 이 에스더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 일들 가운데 본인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일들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먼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분별할 수 있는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분별한다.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이겠죠. 거룩하게 되어가는 그 과정들 속에 우리의 삶도 정말 오늘 보시는 것처럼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 하만이 이긴 것 같고 기세에 눌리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은 그 기세에 눌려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십시오. 이 일들은 결국 어땠습니까? 예, 뒤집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 보이지 않는 손처럼 주관하고 다스리는 그 하나님이 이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때 오늘 말씀처럼 주께서 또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모든 일들, 우리가 해야 될 일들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앞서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며 우리가 함께 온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고통과 근심과 한숨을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함께 우리의 오늘을 하루의 삶을 놓고 기도하고요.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